안녕하세요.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휴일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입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laughs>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laughs> 그리고 에스엔에스 다들 하시죠? <laughs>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 좋아해줘 달아서요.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좋아해줘에서 수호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여러분, 이게 오늘 삼일절인데 태극기는 달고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태, 그 뭐야 삼일절인데도 자리를 이렇게 많이 메워주셔가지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진짜로 그 보셨다시피 좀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했거든요. 근데 그 마음이 잘 전달됐기를 바래요. 그리고 솜이가 미리 말해, 앞서 말했듯이 재밌었다면 어, 트위터, <laugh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예, 샵 달고 좋아해줘, 짱 이런 거 <laughs> 하나씩 써주시면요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좋아해줘 연출한 박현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이대로 돌아가기엔 너무 아쉬워서 네, 사인 오에스티 준비했어요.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직접 증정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큰 호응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좋은 리뷰도 많이 남겨주시고 달달한 기운 안고 기분 좋, 좋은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